안녕하세요. SK이노베이션의 하민영 PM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SK의 트렌디한 업무 공간, 새로운 시간의 프론티어의 업무 환경에 대해서 궁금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때마침 SK에서는 새로운 업무 공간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바로 스페셜 워크플레이스입니다. 출퇴근 개념 없이 끊김없이 업무에 집중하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내일부터는 저도 일주일 동안 그곳에서 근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짐 싸기를 마쳤고요. 오늘은 좀 일찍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스페셜 워크플레이스의 공간인 여기 SKMS 이천 연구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란딴. 1층에는 약간 침실이 있고 위에는 계단이 있어가지고 업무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최고! 업무 집중력 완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숙소에 처음 왔으니까 오전 업무는 여기 홈 오피스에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처음 할 일은 바로 이 progress note를 작성하는 건데요. Special Workplace에서 얼만큼 몰입을 더 할 수 있는지 그런 집중도를 측정하기 위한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여기에서 있을 일주일 동안 어떤 업무를 할 거인지 그걸 작성하고 달성도를 기록하는 그런 일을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업무를 했는지, 업무 성격, 근무 장소는 어디였는지 이런 걸 리뷰를 한다고 하네요. 네, 벌써 밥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laughs> 오늘의 첫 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건강식을 신청을 해봤습니다. 이게 건강식인가 봐요. 오, 맛있겠다. 여기 뭐가 나와 있는지 있네요. 연어 스테이크랑
아, 이게 칼로리 이런 게 나오는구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밑에 이런 것도 있네. 여기는 보양식을 받아오셨습니다. 삼계탕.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쪽에 있는 공용 공간까지는 숙소에서 한 3분 정도 이제 걸어서 가면 돼요. 저쪽에 가면은 회의실이 종류별로 있습니다. 흙 회의실에서 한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너무 궁금해서 진짜 밤잠을 설칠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Special Workplace를 기획한 담당자분을 제가 한번 모셔봤습니다.
스페셜 워크플레이스 담당자 SK 주식회사 인프라 담당의 손현정 PL입니다.
이런 공간을 또 어떻게 기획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사실 최근 많은 기업에서 팬데믹 이후에 다양한 업무 공간 그리고 업무 방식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는데요. 그의 일환으로 도심 속의 그런 일상적인 공간에서 벗어나서 자연 속 remote workplace에서 일과 중에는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해서 업무를 하시고요. 또 저녁 시간에는 테니스, 골프, 필라테스 같은 다양한 퍼스널 케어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셔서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가 앞으로도 계속 Special Workplace로 운영이 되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사실 이 공간은 일단은 일주일 동안의 파일럿 테스트 장소로 활용이 되고요. 이 테스트를 통해서 효과성이 검증이 되면 향후에 진정한 스페셜 워크플레이스 1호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업무 효율성에 대한 검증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정량적인 데이터를 얻기 위한 다양한 측정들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도심 속 공간과 자연 속 공간에서의 단기 집중력, 비교 측정, progress note를 통한 자각 생산성 측정, 창의적인 업무를 하시는 와중에 그런 뇌파의 흐름까지 저희가 측정을 하고 있는데요. 데이터들과 또 참가자분들께서 만족도 설문을 통해서 주실 소중한 의견들을 이제 향후 계획될 Special Workplace에 모두 담겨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또 본격적인 workplace 만들게 되면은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시는 거겠죠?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 팀원들이 이곳 Special Workplace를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 팀원들이 모여서 지난 워크샵 결과를 정리하고 또 앞으로 계획을 세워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쾌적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일을 하려고 숲회의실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진짜 숲속에 와 있는 것처럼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잠깐 워크샵 쉬는 시간인데요. 저희 팀원들이 여기 와서 좀 일하는 경험이 어땠는지 소감을 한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신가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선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 저희 팀의 정지원 PM님이신데요. 오늘 워크샵 여기서 했는데 좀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오.
왜 좋았냐면 뭔가 creative thinking을 요하는 그런 워크샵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공간에 와서 리프레시된 마인드로 하니까 아이디어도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고 매우 좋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네.
어떤 공간이 좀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사실 하나를 꼽자면 테니스장을 꼽지 않을 수가 없는데, 네, 근데 이제 뭐 업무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회의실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자연 풍광을 보면서 이제 통창으로 된 이제 숲을 바라보면서 막 이렇게 집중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이 공간을 너무 잘 쓰고 계셔가지고.
네. 이거 또 언제 또 하나요? 언제 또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체육관이라는 곳인데요. 다양한 운동시설 그리고 쉼시설 이런 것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복장이 약간 바뀌었죠? 제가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거든요. 여기 Special Workplace에서는 구성원의 건강을 위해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테니스 레슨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너무 완벽한 시설입니다. 저는 라켓을 들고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운동 바지도 들고 오지 않았거든요. 이곳에서 모두 제공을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Special Workplace의 일정도 이제 막바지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비대면으로 미팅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도 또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저는 SK이노베이션 계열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교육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무슨 거의 방송국처럼 보이시나요? 저기 저의 오늘 짝꿍 강사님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저희는 또 강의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좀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요. 지금 저는 근골격 자세 교정 프로그램을 받으러 왔습니다. 스트레칭도 하면서 좀 어깨도 좀 펴고 자세를 교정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벌써 Special Workplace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이곳과 또 작별이사를 해야 하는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오늘은 저희 구성원들의 피드백을 받아보는 survey를 끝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본다고 합니다. Survey 작성하고 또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아쉽지만 Special Workplace에서 로그아웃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던 SK의 일하는 공간, Special Workplace에 대한 궁금증은 좀 많이 해결이 되셨나요? 언젠간 Special Workplace가 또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 텐데요. 그때 또 제가 출연을 해서 저희의 일하는 공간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저희 Special Workplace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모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만 Special Workplace에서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